산세 죽이네요. 아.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완전히. 안녕하십니까. 영상찍는심마니입니다. 날씨가 살짝 흐렸네요. 이 신문이 오늘 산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야생 산삼을 찾아서 산으로 열심히 달려고 있습니다. 오늘 야생 산삼을 볼 수 있는 큰 행운이 있을까요? 야생 산삼을 찾아서 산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산에서 뵙겠습니다. 거북꼬리입니다. 여기 거북이 꼬리같이 생겼죠. 이게 거북꼬리가 처음으로 반겨주네요. 여기서부터 이제 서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큰 천남성이 반기네요. 천남성. 이게 독초지만 약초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천남성 반드시 법대로 해서 드셔야 됩니다. 함부로 드시면 안 됩니다. 이제 올라가는 입구인데요. 여기 바디나물이 보입니다. 여기 바디나물입니다. 당귀가 아니고 바디나물. 이 고삼입니다. 고삼. 이거요, 조그만 이게 입에다 대도 쓴맛이 무진장 강하다는데요. 고삼. 이게 고삼입니다. 요게 이제 뿌리를 약재로 씁니다. 엄청나게 쓰다고 그래요. 여기 투구꽃하고 성분이 비슷한 노젓가락 나물이 있네요. 엄청 이거 맹독초입니다. 독중의 왕이라는데, 이야, 이게 옛날 사약으로 썼다는데, 노젓가락 나물 여기 이렇게 무리지어 자라고 있네요. 여기도 산삼을 닮은 오가피가 보이네요. 잘 수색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건 오가피잎이 4잎이네요. 이 앞에 보이는 건 5잎인데 <laughs> 이 앞에 보이는 건 4잎이에요. 얘네들은 뭐 4잎짜리 굉장히 많네. 5잎도 있고. 오가피입니다. 둥글레가요, 장난 아니에요. 여기 완전히 다 둥글레 밭이네요.
아, 산삼을 안 보이고 둥굴레만 잔뜩 보입니다. 아, 우산나물입니다. 우산나물. 우산처럼 생겼다고 해서 우산나물인데요. 이것도 상당히 맛있는 나물이에요. 이거는 푹 삶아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비슷한 거 삭간나물, 그거 주의하셔야 되고, 이거는 식용입니다. 우산나물. 호라비 꽃대 밭이네요. <laughs> 여기 호라비 꽃대가 뭐 이렇게 많어? 와, 이건 무슨 누가 심어 놓은 것 같네. 호라비 꽃대만 군락을 이루고 잔뜩 자라고 있네요. 호라비 꽃대. 꿀풀이 있네요. 어렸을 때 이거 많이 따먹고 놀았죠. 이거 따가지고 쭉 빨면 꿀이 나오잖아요. 꿀풀. 근데 색상이 정말 멋지네요. 아, 보라 색깔인가? 아, 제가 이 색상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게 꿀풀입니다. 꿀풀. 진짜 힘드네요. 허리도 아프고 오가피만 잔뜩 보이고. 꿀풀입니다. 어휴, 또 까마귀가 깍깍 그러네요. 꿀풀. 여기 어렸을 때 많이 따먹고 놀았죠. 이거 따가지고 쭉 빨면 꿀이 나오잖아요. 꿀풀. 진짜 색상이 너무 예쁘네요. 꿀풀입니다. 꿀풀. 요것도 있고 또 다른 종들이 많은데 꿀풀이. 꿀풀을 깊은 산에서 만났습니다. 새소리 지저귀고 까마귀 울고 꿀풀을 찍어봤습니다. 오행. 여기는 반은 반양이네요. 반대는 음다리고 반대는 양다리고 반은 반야. 이게 오행이라고 합니다. 일지오엽. 아이고, 조용히 자라고 있네요. 너무 어리니까 키워야죠 뭐. 무럭무럭 자라려. 일지오엽입니다. 오행.
다섯 잎이 보이죠? 이렇게 어려도 이거 발화가 돼서 나기까지는 많은 세월이 흘러야 이게 자랍니다. 얘는 무럭무럭 자라게 놔두고 이 근처를 잘 수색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연산삼, 자연삼, 야생삼, 일지오엽. 산삼을 찾아서 깊은 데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산삼이 잘 안 보이네요. 그리고 고생을 무진장 했는데, 아이고, 조그마한 거 각구 이지 오엽 하나 봤네요. 간신히. 아침에는 비가 살짝 내렸었는데 여기는 비는 안 오고 이제 날씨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예. 날씨가 좋아졌고 여기 또 어김없이 물줄기네요. 물줄기에 나무 배열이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그늘이 졌어요. 반음 반양, 반절은 응달이고 반절은 양달인데요. 여기에 산삼이 딱 각구가 있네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저기 물줄기잖아요. 물줄기 옆에 여기 각구 산삼. 여기서 조용히 있네요. 얘도 바람에 또 살랑살랑 흔들리네요. 각구 산삼이 보이네요. 여기 다섯 잎, 다섯 잎. 각구, 또 이구라고도 하죠. 여기에 또 맹독초 진범이 자라고 있네요. 진범, 진범이요, 진범. 여기 맹독초입니다. 진범. 진범 옆에 살짝 돌려볼게요. 물이 조금 흐르고 있어요. 살짝. 그리고 약간 경사진 면에 물 빠짐이 좋은 곳에 산삼 각구가 자리 잡고 있네요. 각구. 여기는 그늘이 정말 잘 졌어요. 그늘이 많고 또 물줄기가 있고 나무 배열이 좋고 큰 나무에 여기도 여지없이 산삼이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리네요. 시원한 곳이죠. 이런 곳에 항상 산삼이 있습니다.
잘 보셨다가 산행 시 유심히 보시면 이렇게 야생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산행을 마치고 집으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좋아졌네요. 오, 정말 깨끗하네요. 지금까지 영상찍는심마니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